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지금부터 유년부 친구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기록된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의 경청함으로 예수님을 경배합시다. 성경 총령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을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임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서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이만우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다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 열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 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라만은 유대 고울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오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옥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렘으로 보내며 이르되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사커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겸배하게 하라. 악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세 동방에서 우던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귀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휴향과 물약을 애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해로 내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갑니다. 지금까지 오르동 남북회 유년부 성경통독이었습니다. Je z njim trenačica, do katero je. Merry Christmas!